오늘 그 을축일진 그 푸른 소인아래 여러분들께서 그 머리맡에 놓고 주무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. 돈복을 또 크게 불러드립니다. 청룡의 그 동짓달에 맞이하는 이런 푸른 소인날은 풍요와 그 근면의 에너지가 또 최고조에 달하게 됩니다. 이때 여러분들께서 그 머리맡에 그 꿀병을 그 두고 주무시게 된다면 강력한 그 금전운의 그 상징적 그 행위가 되어줍니다. 꿀은 그 자연 속에서 끊임없이 그 축적이 되는 오행 그 재성의 그 상징적인 그 암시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. 꿀이 지닌 그 단맛의 그 성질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재물이 그 꾸준히 모이고 늘어나는 그 흐름을 또 상징을 하게 됩니다. 또 꿀의 그 끈적이는 그 특성은 재물운을 그 놓치지 않고 또 붙잡아 둘 수 있는 그 기운까지 우리에게 제공을 합니다. 올해 같은 그 2024년 이런 청룡의 해는 상승 에너지와 또 번영의 상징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. 이때 그 우직한 그 소는 또 근면의 그 상징이 되기도 하죠. 이런 그 조합에서 바로 금전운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 절호의 기회를 또 우리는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만큼은 그 집에 있는 그 꿀병을 침실에 그 옮겨서 그 침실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머리맡에 또 침실 가까이 이렇게 꿀병을 두고 주무시게 되면 이런 그 풍수적인 그 논리를 기반으로 그 오행에서 그 동짓달의 에너지는 그 오행수라고 하는 그 물의 기운이 아주 강한 시기입니다. 이때 그 물이 흐르듯이 재물이 그 순환을 하면서 그 축적되기를 또 기대하는 그런 풍수암시가 또 실리게 됩니다. 꿀이 지닌 그 단맛의 성질은 그 오행 토의 기운을 또 보완을 합니다. 재물운의 그 균형을 또 맞춰줍니다. 을축일진의 이 소는 근면한 그 노력의 결실을 상징을 합니다. 꿀병은 이러한 그 에너지를 또 모으고 증폭시킨다는 것입니다. 꿀병에 담긴 또 꿀은 그 빛을 반사를 합니다. 주변 에너지를 또 정화를 합니다. 오행 그 금의 기운을 또 강화시켜줍니다. 금전운이 그 한층 더 안정되고 그 상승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. 이러한 그 모든 요소가 또 결합이 돼서 오늘 밤 그 여러분들께서 이 꿀병을 머리맡에 또 침실 가까이에 또 두고 주무시게 되면 그런 그 풍수 배열만으로 우리는 그 돈복이 터지는 그런 풍수작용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바로 그 청룡의 해의 그 에너지와 그 조화를 가장 잘 이루어낼 수 있는, 금전운을 가장 잘 증폭시킬 수 있는 그런 그 번영을 몰고 오는 그 상징적 풍수적 도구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